논문 빠르게 통과하는 비법, 드림셀파 논문 컨설팅.
이제 보통은 질문이 이제 낚이는 거는 틀리길 바래서, 그렇죠? <laughs> 네, 그래서 웃기는 질문이다, <laughs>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제발 두세 개 가지고 요약 정리해서 베껴도 될 일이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요걸 버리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논문 컨설팅 전문기업 드림셀파의 윤선희 대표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론적 배경 작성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 이론적 배경이라 함은 여러분들이 보통 논문에서 이 장, 삼 장에 들어가는 내용에 해당되는 내용입니다. 어, 이론적 배경 작성하는데 이제 저한테 가끔 참고문헌 몇 개 봐야 돼요? 이런 질문을 하세요. 어, 이제 웃기는 질문이다, <laughs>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이제 이게 참고문헌의 개수는 이제 연구마다 정말 천차만별인데, 제가 말씀드리는 얘기는 제발 두세 개 가지고 요약 정리해서 베껴도 될 일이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요걸 버리세요. 여러분들이 이론적 배경을 정리하실 때, 준비하실 때 연구 설계 단계에서 이론적 배경을 정리하시고 준비하시는지, 또 연구 설계가 끝나고 나서 이 장, 삼 장 쓸 때 이론적 배경을 정리하고 준비하시는지 라고 제가 질문을 해본다면 보통 후자로 대답하시는 경우가 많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이제 제가 이렇게 질문한 이유는 어떻기 때문일까요? 이제 보통은 질문이 이제 낚이는 거는 틀리길 바래서, 그렇죠? <laughs> 네, 그래서 보통은 이론적 배경에 대한 정리는 설계 단계에서 이론적 배경을 충분히 살펴보고 또 기존 연구를 충분히 살펴보고 준비가 된 상태에서 이제 설계가 끝나고 나면 이론적 배경을 정리하는 단계에서는 워딩만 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장의 이론적 배경을 어 이제 주의하실 점은 제가 다시 말씀드리지만, 정리 단계에서 이론적 배경을 탄탄히 정리하시는 게 아니고 설계하기 전에 기존 연구를 잘 찾으셔서 요약 정리하시는 가운데 이후에 설계가 끝난 다음에 정리할 내용들이 잘 만들어진다고 생각하시고, 설계 전에 탄탄한 이론적 배경에 대한 아, 검토를 하셔야 됩니다가 제가 오늘 말씀드릴 또 주의사항이기도 합니다.
자, 그러면 이론적 배경 안에는 어떤 내용이 들어가냐면 두 가지 내용이 크게 들어간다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내 연구 주제와 내 연구 문제와 관련된 theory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 이론이라고 얘기를 하죠. 어, 이 부분에 대한 내용이 한 파트로 들어가게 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파트는 내 연구 주제, 내 연구 문제와 관련된 선행연구 검토입니다. 자, 그러면 theory와 선행연구가 다릅니까? 다릅니다. Theory는요, 교과서적으로 이미 대가들에 의해서 확정된 내용들에 해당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선행연구는 연구 논문에서 그동안 실증 분석을 거쳐서 내 논문과 비슷한 결과들을 했었던 내용들에 해당되는 거기 때문에 명백하게 다릅니다. 예를 들면 만유인력 법칙이라고 하는 것은 아주 우리가 대표적으로 알고 있는 이론, 법칙, theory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 만유인력 법칙에 근거해서 내가 실험하고 연구의 방향을 잡았는데 사과를 떨어뜨릴 때 속도, 볼펜을 떨어뜨릴 속도, 그 다음에 종이를 떨어뜨릴 때 속도가 어떻게 다른지, 방향이 어떻게 다른지, 거기에 들어간 힘이 어떻게 다른지 이런 부분을 연구하게 됐다고 하면은 기존 연구에서 사과를 연구한 것, 볼펜을 연구한 것, 그 다음에 종이를 떨어뜨리는 걸 연구한 것, 이런 것들이 선행 연구의 정리 파트라고 해당할 수, 어, 정리 파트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만유인력 법칙이 theory, 그 다음에 이 theory를 적용한 연구 결과를 요약 정리하는 게 선행연구, 요약 정리, 이렇게 생각하시면 여러분들이 가장 이해하기 쉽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어, 그런데 석사 논문인 경우에는 이 theory에 대한 요구가 없는 경우가 많고요. 박사 논문도 이 theory에 대한 요구가 있는 전공이 있고 없는 전공이 있어서 theory에 대한 생각이 또 많지 않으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Theory를 정리하실 때의 주의사항은 어, theory라고 하는 건 아까 교과서적으로 되어 있는 내용이기 때문에 어, 내 연구 주제와 무관하게 그냥 요약 정리를 해서 끝내는 경우들이 있으세요. 이제 이렇게 하시면 안 되세요. 자, 그러면 theory는 내 연구에 어떤 역할을 하냐면은요. 제 보통 이제 양적 연구를 하시면 모형 연구를 하시게 되잖아요. 뭐 변수가 세 개가 있다, 변수 네 개가 되어 있다 그러면 변수의 세 개 혹은 변수의 네 개가 따로 노는 게 아니고 전체 흐름이나 전체 구조나 전체 스토리에 대한 내용이 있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theory는 내 연구 전체 모형의 복잡 다단한 내용과 관련된 백그라운드, 배경이 되는 이론에 해당된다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럼 백그라운드이며 배경에 해당되는 내용이 내 연구 모형과 무관하면 이상하죠. 그러니까 theory에 대한 설명을 하면서 내 연구 주제, 내 가설에 해당되는, 내 모형에 해당되는 내용과 관련성을 반드시 설명하는 내용을 넣으셔야 돼요. 그런데 연구자들이 theory 따로, 내 연구 모형 따로 이렇게 끝내버리시면 문제가 된다는 거죠. 그래서 theory를 정리하는 파트에서는 theory를 요약 정리하시고 또 이 theory가 내 연구에 어떻게 배경이 되는지를 설명하는 한 문단, 두 문단 이런 정리 파트가 반드시 들어가 주셔야 합니다. 자, 선행연구 정리 파트에서는 크게 이 장에 들어가는 선행연구 정리 파트가 있고요. 삼 장에 들어가는 선행연구 정리 파트가 있어요. 이 장에 들어가는 선행연구 정리 파트에서는 내 모형의 변수 각각에 대한 설명 내용이 들어가게 되고요. 삼 장에서는 내 연구 모형의 변수 간의 관계에 해당되는 부분들을 설명하는 내용이 들어가게 됩니다. 그러면 이 변수에 대한 설명을 하는 이 장에서 반드시 들어가야 되는 것은 이 변수의 개념에 대한 설명을 반드시 하셔야 되고요. 개념은 다른 말로 하면 정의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정의는 여러 사람의 의견이 있을 수 있잖아요. 기존 연구에서. 그럼 A가 얘기했던 정의, B가 얘기했던 정의, 혹은 개념, C가 얘기했던 정의, 개념들을 잘 정리하시면서 내 연구의 정의와 개념에 대한 정의를 내리셔야 되고요. 이게 다른 말로 하면 조작적 정의라고 해서 이 조작적 정의가 또 삼 장에 정리하게 되는 내용이 됩니다. 그 다음에 개념에 대한 설명을 하셨으면 이 변수에 대한 구성 요소에 대한 설명을 반드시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구체적인 요인들이 뭘로 구성되어 있는지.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 개념에 대해서 A라고 하는 연구에서는 세 개의 구성 요소로 설명하고 B라는 연구에 대해서는 네 개의 구성 요소로 설명하고 C라는 연구에서는 다섯 개로 설명하는데 본 연구에서는 어떤 것에 어떤 연구자의 의견을 따르겠습니다. 이렇게 정리하는, 내 연구에서는 어떻게 하겠습니다라는 정리가 되어야 하고요. 그러면서 이 변수에 대한 선행연구가 어떻게 이어져 왔는지 선행연구 결과에 대한 요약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크게 다시 정리를 해드리면 이 장에서 정리하는 선행연구 정리하는 파트는 변수에 대한 설명을 하게 되는데 그 변수에 대해서 개념, 구성요소, 그것들의 연구의 선행연구 결과들에 대한 정리, 이렇게 세 가지의 내용에 대해서 정리를 하시게 되고요.
삼 장에서 정리하는 변수 간의 관계를 정리하는 파트에서는 기존 연구에서 예를 들면 A, B, C의 관계에 대해서 연구를 하기로 했는데 A와 B의 관계는 A와 B를 연구한 기존 연구의 선행 연구와 결과 위주로 정리를 하시면 되세요. 이거는 변수 각각에 대한 설명을 굳이 하실 필요가 없고요. 여기서는 관계 위주로 설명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장, 삼 장의 선행연구 결과까지 정리를 하시면 이 장 이론적 배경이 마무리가 되고요. 이러한 이론적 배경이 정리된 걸 기초로 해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내 연구의 개념 정의, 내 연구의 조작적 정의, 내 연구의 측정 항목까지, 말하자면 척도까지 추려지게 되는 배경을 이 이 장 이론적 배경에서 다 정리하시게 되는 거예요. 다시 한번 정리를 하면 어, 이론적 배경이라고 하는 것에 대한 정리는 Theory에 대한 정리 파트와 선행연구 정리 파트 두 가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라고 설명드릴 수 있겠습니다. 어, 오늘 내용이 좋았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